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바로 프리다이빙에 관한 영상인데요. 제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이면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요즘 프리다이빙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격증을 목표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한 번 강습을 받고 3번 정도 연습을 하러 갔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간단한 정보 그리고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느 다른 자격증들이랑 똑같이 단계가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전 그 중에서 1급 그리고 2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급은 입문 그리고 2급은 초급이라고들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자격증 시험에 나오는 이 다양한 것들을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여러 번 배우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배영밖에 못해요. 그나마 물에는 떠있을 수 있을 정도? 그리고 전 대학생이라 돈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고고다이브에서 진행하는 대학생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되면서 이번에 프리다이빙 자격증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여기에는 1급이랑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까지 지원을 해주시고 별도로 발생하는 수영장 입장료라던가 오리발, 핀이라고 하죠. 그거 대여료는 개인 부담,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저는 1급 강습 한 번 받은 뒤에 연습반을 3번을 갔는데 강습은 무조건 받아보셔야 해요. 그래야지 이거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고 또 제대로 된 자세를 강사님께서 알려주시니까 그거에 따라서 맞게 행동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격증 따는 거 이거 어렵지 않은지 제 친구들이 많이 물어보던데 일단 저는 사실 equalizing만 잘 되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equalizing이라는 게 이 물속에 깊이 들어가면 이 압력이 전해지잖아요. 그 압력이 이 귀에 있는 압력이랑 똑같이 만들어질 수 있게 그 왜 비행기 타면 귀 먹먹할 때 있잖아요. 그때 코 잡고 숨 불어넣어서 뻥 뚫리게 만드는 그 방법을 물속에서 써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전 그래서 처음 연습할 때 진짜 고막이 파열된 줄 알고 너무 아파서 한 3일 정도 이렇게 귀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equalizing은 나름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숨참기 아니면 덕 다이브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연습을 많이 하면 저는 한 달, 두 달이면 충분히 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대신에 연습반 친구를 조금 잘 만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고고다이브에서 이렇게 예약을 하면 가끔씩 완전 고수분들이 오셔서 거의 강사님처럼 알려주시더라고요. 전 그래서 강습을 한 번밖에 안 받았는데도 거의 2번 정도 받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럼 제가 연습했던 후기들 잠깐 보고 오실까요? 이건 처음 강습했을 때 제 모습인데 와, 이땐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qualizing이 하나도 안 됐어요. 그냥 막 내려가면서 이제 귀 아플 때 equalizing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하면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줄 잡고 내려갈 때 한 손 뻗을 때마다 한 번씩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완전 꿀팁. 저 이렇게 하고 나서 귀 하나도 안 아팠어요. 아직 저도 자격증 취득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쉽게 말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꼭 따서 올 겁니다. 그리고 약간 이 사진들은 카메라를 좀 많이 의식한 사진들인 것 같긴 해요. 아니, 카메라를 엄청난 걸 들고 이렇게 따라다녀 주시면서 찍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찍히는 사진은 자세를 똑바로 해야겠다라는 마인드로 강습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인생샷 같은 거 한번 남겨보고 싶다, 인스타그램에 공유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강습을 몇 번씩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사진 이쁘게 찍어주시거든요. 일반 연습반을 들으면 사진을 찍어주는 그런 코스가 없는데 강습을 들었을 때는 강사님이 내 자세를 체크하기 위해서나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이렇게 사진을 이쁘게 남겨주세요. 무조건 강습 한 번씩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속에서 이런 사진 건지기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서 시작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 진짜 이거 시작한 게 너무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세상에 이런 레저도 있었다니 라는 느낌이에요. 누구나 접근하기 쉽고 적당히 즐기시는 분들은 돈을 그렇게 많이 쓸 필요도 없고 그런 액티비티인 것 같아서 약간 바다에서 즐기는 액티비티에 입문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전문가가 돼서 돌아와서 남겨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